자, 안녕하십니까. 평생무료 주식투자에서 제공하는 테마보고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 그 어떤 업종들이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기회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가장 큰 이슈죠. 바이오 제약 관련주와 아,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과연 다음 주에 어떻게 될 것이냐를 놓고 주도주 싸움을 상당히 아, 심하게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한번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죠. 어, 최근에 시장 흐름이 상당히 좀 긴밀하게 움직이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이제 주도주를 어, 어떤 종목이 주도주를 하는, 에, 주도 업, 주도로, 주도 섹터로 이어지면서 시장을 부양을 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소가 그나마 좀 최근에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아, 수익 내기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그런 시장이 돼버린 모습이고, 예, 어떻게 보면 지난주에 가장 큰 히어로는 남북 경협주였다. 그리고 이 남북 경협주에서, 그러니까 그동안에 많이 상승을 했었던 바이오 제약을 매도를 하고 결국, 어, 남북 경협주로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과연 다음 주 기술적 반등이 바이오 제약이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다시 남북 경협으로 올 것이냐를 놓고 상당히 치열하게, 어, 접전을 좀 펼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어, 주식 격언에 이런 말이 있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아, 그러니까 또 지금 이 주말 동안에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왔지만, 아, 북한이 핵 폐기에 대한 선언을 했고, 아이씨비, 아이씨비엠이죠. 이 관련 이제 발사대, 미사일 발사대를 전격적으로 폐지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월요일날 남북 경협주들이 장 초반에 좀 뜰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결국에 이제 금요일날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하루 한, 한 번이라든지 두 번 정도는 더 남북 경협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저희가 여기 이제 테마 보고서에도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결국 시장이 지금 상승을 할 수 있을 만한 명분이 딱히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단기적인 이벤트가 더 시장을 뭐 빠르게 더 상승을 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대외적인 불확실성 뭐 말씀을 해드리면 시리아 내전 추가적인 뭐 군사행동 없었고요. 그리고 미국, 어, 무역 분쟁 관련된 부분, 그리고 금리 인상 관련된 부분 여전히 계속 뭐 잔지하고 있지만, 어, 일단 시장을 부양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은 되지는 못하고 있는 게 사실이다. 그래서 시장을 강하게 부양할 만한 이유와 명분이 부족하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 결국 단기적인 이벤트, 어, 우리나라의, 에, 가장 큰 이벤트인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회담이 상당히, 아, 강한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이건 이제 지난주에 많이 상승을 했었던 업종들을 나열해 놓은 건데요. 월요일부터 월요일날 이제, 어, 남북 경협주들이 슬슬 이제 움직이기를 시작하면서, 아, 수요일날 목요일날은 폭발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아, 삼 일간 바이오 제약이 하락을 하면서 일단 주도권을 뺏겼다라고 보, 볼 수 있을 것 같고, 금요일날 다시 바이오 제약으로 뭐 조금 연결이 됐지만 기술적 반등에 지나지 않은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 종목마다 좀 틀리겠지만 새로운 남북 경협주들이 좀 생기면서, 어, 업종별 종목 흐름이 상당히 좀 차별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는 어떤 역시 업종들이 올라갈 것이냐. 그래서 지난주 상승률 상위는 뭐 이렇게 된 부분인 것 같고요. 이번 주에 기대할 수 있는 테마 업종은, 어, 일 위가 역시 남북 경협이 아닐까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등은 이제 화장품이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화장품이라고 한 주요 이유는 뭐냐면 결국 일 분기 실적이 그래도 뒷받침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이제 바이오 제약은 실적으로 명분을, 어, 상승을 시킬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임상 실험이라든지 뭐 암학회, 미국의 암학회 관련된 뭐 연구 결과로 인해서 상승, 단기 상승을 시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역시 일 분기 실적이 다음 주부터 오월 초, 초까지 또 엄청나게 나올 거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그나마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는 쪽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등에 화장품을 놨고, 그리고 아이티를 좀 사 등에 놨고요. 그래서 이쪽 관련된 부분이 그나마 실적이 뒷, 뒷받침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으로 보고 있고, 어, 거기에 이제 철강과 남북 경협, 건설까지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 왜 이 철강, 건설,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이 같이 움직이는지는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어, 열-, 일단 뭐 북한의 경제 협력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개방을 조금씩 한다라고 보면 결국 개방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 이제 에스오씨 사업이거든요. 이 사회 간접, 사회 간접 투자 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에스오씨 사업은 뭐 우리나라 이제 기간 산업이라고도 하고 있는데 도로, 항만, 뭐 <clears throat> 토목, 어, 교량 등등등 이런 걸 다 이제 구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도로, 아, 도로에 필요한 건 역시 뭐 시멘트, 아스팔트, 거기에 필요한 뭐, 제, 뭐 여러 가지 부대 시설을 필요한 뭐 철강 제품들이 또 필요할 거고, 항만도 마찬가지고, 아, 뭐 교량도 마찬가지고, 뭐, 아, 그런 부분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오씨 쪽은 철강과 어떻게 보면 건설 쪽을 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경협주들이 가는 부분에 있어서 철강이나 건설 쪽은, 아, 어떻게 보면 연결을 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철강과 건설이 그나마 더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 어, 일단 다른 어떤 종목들이 작년과 올해까지 상승을 했지만 못 간 업종 중에 하나가 또 이쪽들이거든요. 철강과 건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꾸준한 그런 뭐 실적이 뒷받침이 됐었던 종목은 어떻게 보면 이벤, 이벤트를 통해서 좀 더 강력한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아직 뭐 안전하게 시세 분출이 나온 종목도 있지만 안 나온 종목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일단 뭐 대북 관련주는 어, 이제 이번 주 상승할 수 있는 업종 종목들을 뭐 나열을 해놓고 있고, 아, 나, 음, <clears throat> 지난주에 상승했었던 종목들 위주로, 어, 이렇게 나열을 해놓긴 했는데요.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인디에프 삼십 퍼센트, 제이에스티나 십사 퍼센트, 뭐 엄청나게 올라갔죠. 뭐 현대 엘리베이터와 같은 이런 그 뭐 상당히 시가총액이 큰 종목도 이십팔 퍼센트, 이화공영도 팔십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결국 뭐 <clears throat> 기존에 자리를 잘 잡고 있는 남북경협, 뭐 디엠제트 평화공원에 있는 뭐 부지를 가지고 있거나 평화공원 관련된 <clears throat> 다시 평화공원을 잘 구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예, 거기에 이제 뭐 인테리어라든지 고-, 조경, 그리고, 어, 그런 뭐 건축 관련된 부분으로도 연결이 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음, 화장품 관련주들이 있고, 철강, 철강은 어, 뭐 이런 종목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IT, 그리고 바이오제약. 저희가 이제 확실하게 올라갈 종목들을 뭐 이렇게 나열했다기보다는 최근에 시장에 이슈가 됐고, 어, 최근에 좀 많이 상승했었던 종목들 위주로 예, 올려놨다라고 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제 종목은 저희가 이제 무료로 어, 증권사 쪽과 신청을 하면 이렇게 무료로 문자를 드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뭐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어, 충분히 다음 주에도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거리는 상당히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금요일 날 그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목요일까지도 음, 시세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예, 어떻게 보면 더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바이오제약은 일단 완전하게 종목별로 차별화가 심하게 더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까지 반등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일단 어, 좀 잠잠해질 가능성이 크다, 크다. 그러니까 조정이 더 심하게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번에 또 좋은 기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